저거 써봤어? 어. 어때? 좋아? 순하고 촉촉해. 그래?
더 무엇이 필요한가? 우로스.
진짜 느낌이 좋아, 느낌이. 어? 순하고 촉촉한 느낌이.
순하다. 하루 좀.
더 무엇이 필요한가? 우로스.
아버지 뭐 쓰시노?
아무것도 안 쓰시는데.
그 아버지 우르오스 하나 안 사드리고 뭐했노 이 자식아.
더 무엇이 필요한가? 우로스.
누구인가? 누가 우르오스를 써보았는가 말이야?
신이옵니다.
어떠하던가?
제 얼굴이 좋아졌사옵니다, 폐하.
어찌 그 좋은 걸 자네만 쓰고 있었던 게야? 여봐라!
더 무엇이 필요한가? 우로스.
자, 다들 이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 보시는 물건은 약 3억 년 전에 지구인들이 피부를 촉촉하게 만들기 위해서 사용했던 물건입니다. 자, 오늘 투어가 끝나고 특별히 단 한 분에게만 나눠드릴 예정입니다.
저요! 저 사람 저번에 받았어요.
아닙니다. 다른 분이세요.
예?
더 무엇이 필요한가? 우로스.
저거 써봤어?
아니? 어? 잠깐. 나 기분이 지금 이상해. 저 장면 나 꿈에서 본 거 같아.
더 무엇이 필요한가? 우로스 올인원 moisturizer.